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2장과 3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여러 가지 동기와 목적에 따라서 행동합니다. 어떠한 사람은 감정에 이끌려 즉흥적으로 행동하고 어떠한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쫓아 행동합니다. 바울은 본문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먼저 바울은 자신이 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지 않았는가를 설명하면서 주관자가 아닌 돕는 자가 되려 한다라고 전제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고 아꼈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해명하고 있습니다. 그를 여전히 힘들게 하는 대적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고린도를 방문한다면 교회 안의 갈등이 더 심해졌을 것이고 결국 상처받는 이들이 많아졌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상황을 고려했던 것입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바울에게는 기쁨이지만 바울의 방문이 그들에게 아픔이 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상황적으로 바울이 고린도에 다시 가지 않는 것이 모두에게 나은 일임을 알았기에 그는 성도들을 향해 넘치는 사랑으로 방문 계획을 취소했음을 본문 3절과 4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무엇이 교회 공동체에 더 유익이 되는가를 세심히 살피고 배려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본문 5절 이하의 말씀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잘못한 자들을 용서하라 라고 그렇게 권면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근심하는 그러한 자는 아마 바울을 대적하는 자들이었을 겁니다. 5절 말씀을 보면 이들은 바울만 아니라 교회를 혼란에 빠뜨려 성도들을 근심하게 만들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들을 치리하여 징계했지만 바울은 이제 징계를 받은 이들을 용서하고 위로하라라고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 이유는 용서와 위로가 교회 공동체를 평안하게 하고 견고하게 세워가기 때문입니다. 잘못을 정죄하여 넘어뜨리기보다 바로 잡아 온전히 세우는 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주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더 고집하여 공동체에 근심을 끼친다면 그 사람은 주님의 참된 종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섬김은 전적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행동하는 것이 진정한 종의 자세이며 참된 섬김이 주님과 교회에 기쁨을 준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고린도후서 3장은 바울을 대적하는 거짓 사도들은 유대주의자들이 써준 추천서를 내밀며 사도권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에게 추천서가 있느냐고 공격합니다. 이러한 공격 때문에 고린도 교회 성도 중에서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는 자들이 있었기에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합니다. 바울은 본문 1절에서 추천서를 거론하는 이들에게 추천서가 굳이 필요하냐라고 그렇게 되묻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사역으로 세워진 교회이기에 바울이 굳이 추천서를 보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2절에서 너희가 바로 그 추천의 편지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세워진 고린도 교회가 곧 바울의 사도권을 증명할 살아있는 편지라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사도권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았다라고 고백합니다. 거짓 사도들은 종이에 기록된 추천서를 자랑했지만 바울은 성령에 의해 하나님께 사도로 인정받았다라고 강조합니다. 물론 공동체에서 지도자로 인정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으로 여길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바울에게는 하나님이 자기를 불러 사역을 맡기셨다는 분명한 소명의식이 있었기에 그 부르심을 따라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7절 이하의 말씀에서 율법에 의한 직분과 성령에 의한 직분을 구별하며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율법 조문에 의한 직분은 정죄의 직분이고 성령에 의한 직분은 의의 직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율법에 의한 직분도 영광스럽지만 영의 직분, 의의 직분도 그보다 더 영광스럽다고 선언합니다. 또한 율법에 의한 직분의 영광은 없어지지만 영의 직분의 영광은 길이 남을 것임을 밝힙니다. 율법은 우리를 의롭게 하고 영원히 살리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직분이 더 귀하고 영광스러운 사실을 강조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질을 잊어버린 채 형식과 전통만 남는다면 껍데기에 불과할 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겉으로 드러난 직분이 나를 만들어가게 해서는 안 됩니다. 직분 자체가 본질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본질로 삼아야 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겸손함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